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경희대학교 홍보대사 희랑입니다. 네, 저는 전공알리미 진행을 맡은 희랑 18기 부회장 국제학과 김민서입니다. 오늘은 각 학과에 대해 더 자세하게 알아볼 수 있는 전공알리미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경희대학교의 학과를 알아가는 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각 학과에 재학 중이신 희랑 18기 대사님들 세 분을 모셔보았는데요. 대사님들 각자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홍보대사 희랑 도예학과 신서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국제학과에 재학 중인 홍보대사 희랑 이서윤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홍보대사 희랑 환경학 및 환경공학과 김채은입니다.
대사님들, 저희가 오늘 이곳에 모인 이유가 무엇이죠?
저희는 오늘 각자의 전공을 알리는 시간을 가지기 위해서 여기에 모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전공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이기 때문에 세 학과의 대사님들을 모신 거기도 한데요. 그럼 이제 대사님들 재학 중이신 학과에 대해서 조금 더 간략하게 설명 한 분씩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도예학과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예학과는 세라믹 제작 기술을 배우는 학과인데요. 도자 조형 그리고 유리 조형을 배우는 학과입니다.
제가 다니고 있는 국제학과는 영어로 배우는 사회과학 자유 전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러 가지 다양한 학문을 모두 영어 수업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속해 있는 환경학 및 환경공학과는 환경 문제부터 처리 그리고 환경법까지 환경에 대해서 1부터 100까지를 다 배우는 학과입니다.
근데 환경 및 환경공학과는 그러면 두 가지 전공을 배우는 건가요?
네, 이름처럼 환경학 전공과 환경공학 전공을 2학년 때 선택하게 되는데요. 전공의 차이가 있지만 궁극적으로 두 전공 모두 지구 환경을 보존하기 위한 전공입니다.
그럼 혹시 환경학이랑 환경공학의 차이도 있는 건가요?
큰 차이는 없지만 환경학은 교직 이수를 취득할 수 있어서 나중에 환경교사로 진출할 수 있고 환경공학은 처리 과정이나 설계 그런 공학적인 내용을 조금 더 다루는 전공입니다.
아,
혹시 그러면
가장 기억에 남는 강의가 있을까요?
저는 공정 설계 과목을 뽑고 싶은데요. 예를 들어서 대기 공정 설계 수업을 말씀드리면 대기를 오염시키는 한 물질에 대해서 공정 실험을 저희가 직접 해보고 이제 실험 전에는 이론부터 배워가지고 환경에 대해서 더 심도 깊어지는 그런 수업이라고 생각해서 인상 깊습니다.
음.
저는 경희대학교만의 특별한 교육 강의인 후마니타스 칼리지가 딱 떠올랐는데요. 저도 1학년 때 그 수업을 들었었는데 그 후마니타스 칼리지 중에서도 세계화 시민이라는 강의 혹시 다 아시나요?
아, 네.
아, 네.
네.
네. 세계화 시민 수업에서 디지털 사회에서의 노인 소외를 주제로 키오스크 사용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노인분들을 직접 찾아가서 저희가 직접 만든 키오스크 교육법 팜플렛으로 교육을 하고 스마트폰 앱으로 키오스크 교육을 했던 경험이 아주 인상 깊어서 그 수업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음. 아.
혹시 도예학과에서는 도예학과만의 특별한 수업이 있을까요?
딱 한 가지 떠오르는 게 있는데 저희는 도자 조형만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도자 조형만 하지 않고 유리 조형도 또 배우거든요. 그래서 매주 금요일마다 유리 수업을 배워서 이런 오브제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혹시 서윤 대사님은 어떤 수업이 기억에 남으시나요?
저는 제가 계절학기로 들었었던 성찰과 표현이라는 수업이 기억에 남는데 이것도 경희대학교 후마니타스 칼리지의 필수 교양 중에 하나인데요. 이는 글쓰기를 통해서 본인을 되돌아보는 수업인데 제가 누구인가, 무엇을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확실히 알아볼 수 있는 경험이 되어서 강의 명대로 성찰을 해볼 수 있는 좋은 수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서윤 대사님은 혹시 국제학과 어떤 전형으로 입학하셨는지 계기가 궁금해요.
이제 제 전형에서도 드러나는데 저는 영어를 못하는 국제학과 학생인데요. 저는 기존에는 국제학과 다소 관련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는 미적분, 물리학 1, 화학 1 등을 배우면서 고등학생을 지냈었는데요. 이후에 수능을 치르고 나서 여러 가지 학과를 탐색하던 중에 다양한 분야를 영어로 뻗어나갈 수 있다는 점에 매력을 느껴서 정시 수능 위주 전형 교차 지원으로 경희대학교 국제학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국제학과는 모든 강의를 100% 영어로 진행한다고 알고 있는데 혹시 영어 실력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국제학과에서 적응하기 위한 서윤님만의 추천 꿀팁 이런 거 있을까요?
한글책을 사서 한글 전공책과 영어 전공책을 비교하면서 풀어보는 시간이라던가 국제학과에서 영어 수업을 따라가지 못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TA들이 한국어로 한 번 더 수업을 해주는 TA 세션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이 덕분에 저도 영어를 못함에도 불구하고 큰 문제 없이 수업을 따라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TA 세션은 각 전공마다 다 있는 거죠?
네, TA 세션은 각 전공마다 교수님들이 TA를 매 학기마다 한 명씩 선별을 하는데 수업 시간이 아닌 다른 시간에 학생들과 투표를 받거나 조율을 해서 온라인 혹은 오프라인으로 강의실에서 진행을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두 분은 학생부 종합으로 학교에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각자 고등학생들에게 해줄 말씀 있으실까요?
저는 경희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인 네오르네상스 전형으로 입학을 했는데 이 전형을 제가 선택한 이유는 고등학교 3년 동안 제가 했던 다양한 활동이랑 경험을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전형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우선 도예학과 입학 전형은 크게 실기랑 비실기로 나뉘는데 제가 입학한 도예학과 네오르네상스 비실기 전형은 미술 관련 생활기록부를 토대로 면접이랑 성적을 종합적인 평가를 합니다. 저는 일반 고등학교 미술반을 나왔는데 미술 전시나 아니면 대회에 참여를 해서 미술 관련 생활기록부를 열심히 채우려고 돌아다녔던 기억이 생생하게 납니다.
저도 생활 기록부를 채우기 위해서 굉장히 3년 내내 노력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모의 유엔 활동이나 뭐 영어 시사토론반과 같은 동아리 그런 활동들을 추천을 드리고 싶고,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저는 매일 아침에 학교에 등교를 한 30분 정도 먼저 해서 영자 신문을 읽는 시간을 가졌었거든요. 근데 그게 영어 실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국제학과는 다양한 방면을 배우다 보니까 신문 하나로 뭐 정치, 경제 다 배울 수가 있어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민서님도 국제학과에 재학 중이신 걸로 아는데 국제학과 정치 외교학과의 차이가 혹시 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정치외교학과는 정치 그리고 외교 이렇게 큰 틀에서 두 가지를 배우는 학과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국제학과는 크게 정치, 외교 이런 것뿐만 아니라 특이한 수업으로 막 케이팝 수업 같은 것들도 있고 뭐 경제 수업도 있고 이런 식으로 되게 다양한 학문을 배울 수 있는 학과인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졸업 후에 진로에 대해서도 좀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환경학 및 환경공학과 같은 경우에는 졸업 후 진로가 어떻게 될까요?
네, 환경오염 방지 시설이라든지 제조시설, 공기업, 아니면 일반 회사 같은 경우에는 환경안전관리 직무로도 네, 정말 다양하게 뻗어나갈 수 있는 학과입니다.
국제학과는 이름이 국제학과인 만큼 굉장히 많은 분야로 뻗어나갈 수 있는데요. 국제기구에서 일을 한다거나 혹은 국제 스포츠 기구에서 일을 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올림픽 관리위원회인 IOC나 국제기구 UN 같은 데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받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국제경제 트랙을 타서 은행에 취업하시는 분들이나 또 로스쿨로 진학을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네. 그게 바로 저희 학과의 장점인데요.
네.
되게 여러 가지 분야를 폭넓게 배우기 때문에 여러 분야로 얼마든지 꿈을 펼칠 수 있다는 점이 국제학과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도예학과도 굉장히 다방면으로 진로가 있는데요. 우선 공방 창업을 굉장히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도예 작가로도 실제로 저희 교수님들도 굉장히 유명한 작가님들이 많이 계세요. 그리고 전시 기획자와 교육자, 그리고 큐레이터로도 활동이 가능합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문화예술 관련 기관 및 산업체에서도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세요.
그러면 서윤 대사님도 자신의 작품을 판매할 수 있는 건가요? 도예학과에서?
아, 네. 도예학과 학생이면은 모두 자신의 작품을 자유롭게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실제로 저희 과 동아리에서 다양한 축제 행사나 부스 등에 참여를 해서 자신의 작품을 전시하고 또 판매하기도 하고, 서울시 아트페어 같은 곳에 참여를 해서 자신의 작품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학과는 이게 특별한 장점이다 하는 거 있을까요?
여러분 혹시 야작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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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드라마에도 많이 나오잖아요.
음.
네.
저희 학과도 실제로 밤샘 야간 작업을 굉장히 많이 해서 아마 동기들과 가장 먼저 단기간에 친해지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음. 아.
그리고 경희대학교 도예학과는 도예관이랑 예술디자인대학관 총 두 곳에서 수업을 들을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아마 가장 차별화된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 경희대학교는 서울 캠퍼스와 국제 캠퍼스 양 캠퍼스 간의 부전공, 다전공, 그리고 전과가 모두 자유롭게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 역시도 공과대학에 가서 수업을 듣는다거나 하면서 다양한 전공 쪽으로 이제 꿈을 넓혀나가는 중입니다.
오, 굉장히 큰 장점이네요.
그래서 이제 서울 캠퍼스 수업이 듣고 싶은 학생들은 설국버스라고 서울 캠퍼스와 국제 캠퍼스를 이어주는 버스가 있거든요.
네.
그걸 타고 월요일, 수요일은 국제 캠퍼스에서 수업을 듣고 화요일, 목요일은 서울 캠퍼스에서 수업을 듣는다거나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비 경희인분들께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우선 9월 수시 원서 접수 기간도 끝나고 이제 수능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시간 동안 많이 힘들겠지만 자신을 믿고 달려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수능 날에 본인의 실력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준비하시면 여러분도 경희대학교에서 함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이 가장 떨리실 시기일 텐데요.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네, 본인을 믿고 네, 화이팅 하세요.
네, 이렇게 오늘 전공 알림이 영상에서 학과 소개와 더불어 학창 생활까지 모두 다 알아보았는데요. 이 영상이 여러분께 유익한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경희대학교 홍보대사 희랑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